아버지 여기가 떴잖아, 여기가.
노랑가오리.
알, 이거 알콜
황망둥어는 장어 같아.
안녕하세요, 펠리츠한입니다. 오늘은 홍원항에 왔습니다. 같이 한번 구경 가시죠. 역시나 이것도 갑오징어 판이네요. 이맘때는 병어가 맛이 좋을 시기입니다. 조림하면 맛있겠는데요.
꼴뚜기 사가죠. 세 근에 이만 원에 드릴게. 만 원에 한 근인데.
홍원항은 이렇게 가격을 다 표시해놓고 판매를 합니다. 이 시기에 많이 나오는 백조기도 보이네요.
얼음 여기다 넣어드려요? 그 소, 소라 어떻게 파세요?
키로에 만 원이에요.
만 원이요?
어... 여기는 참돔, 민어, 전갱이, 붕장어 등 다양하네요.
우럭 살았어.
그래 만 원씩. 안 믿었으면
우와, 활우럭을 만원에 판매하고 계시네요.
그래 만 원. 이러면 소나 한 이만 원값 사갖고 저희 가서 식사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떠서 매운탕까지 다 해드리니까.
오륙백 담아는 돼 보이는데요. 오늘은 집에서 우럭 해나 먹어야겠습니다. <laughs>
피만 빼가지고 아이스박스에 넣어갖고 갈 수도 있어요.
아, 그래, 그래, 그래. 근데 필요하고 안 빼줘.
갑오징어는 크기별로 가격이 나눠져 있습니다. 아기도 손질해서 판매 중이시네요.
요게 일 킬로에 네 마리. 드려? 네 마리? 네.
유의해서 보셔야 할 점은 그날 들어온 물건이라도 잡힌 시기도 다르고 잡는 방식도 다르니 꼼꼼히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알 더러운 것만 골라줘요, 언니. 알 빠진 건 너무 많아.
암꽃게도 알을 풀기 시작해서 잘 고르셔야 합니다. 병어조림 좋아하는데 선뜻 지갑은 안 열리네요. <laughs> 노란 가오리도 보이고 민어에 돌돔까지 각종 선어류가 보이네요. 이 매장에서는 막 경매받은 물건이 들어오고 있네요.
안으로 들어가 이거. 응. 이 그물에 시들어져서 그런 거야. 다 사는 거야, 애들.
지금 가리키는 갑오징어는 그물로 잡아 상처가 있으나 앞에 진열되어 있는 통발로 잡은 깨끗한 애들보다 크기가 좋고 가격도 좋다고 열심히 설명 중이십니다.
이게 훨씬 낫지, 두껍고. 살이 많아.
크네, 더 크네.
그러니까 얘는 그물 몇 개를 싸게 사왔다니까, 경매가가.
네, 갑 있는 데만 벗겨진 거예요?
예, 갑 있는 데만 벗겨진 거로 사는 거야. 예. 얘, 얘는 육만 원이니까 육만 오천 원.
종이마다 경매가가 써져 있는데 오천 원씩 붙여서 팔더라고요.
벗겨보면 더 좋아.
<laughs> 네.
아니, 나는 팔아봤은 게 알지. 이거 봐봐, 삼촌. 이 두께하고 이 두께하고 어떤 게 높아? 몰라요.
저게, 저게 일방이 더 좋네, 저게.
왜 두껍다는 얘기야.
네, 네.
살이 엄청 많다는 얘기야.
어.
이게 훨씬 이익이란 얘기야. 우리 싸게 사오지. 내장 싹 빼고 집에 가서 딱 먹게끔만 해줘. 데쳐서 먹.
아, 껍질도 벗겨주세요?
껍질은 여기다가 영양가가 최고만한 껍질에 삼만 오천 원인데 그냥 삼만 사천 원씩 줘. 응.
지금 알이 빠진 게 좀
알, 알 꽉 찼지?
얘는 배에서 나온 거야. 얘는 선별 작업 A급.
음.
이제 판장에 까는 거는 B급.
어, 선별로 한 거예요?
이제 죽으려고 하는 것들은 그리 가고 싱싱하고 이제 선별 작업을 해.
음. 음.
그람수 작업으로 기계자.
음.
요즘은 기계로 딱 가면 다 지네들이 선별 작업을 해요.
아, 음. 이런 건 몇 개 정도 올라가요, 키로에?
이거는 이제 네 마리 반. 일 킬로그램는 안 팔아.
네 마리가.
만 원씩 가져가.
키로에?
응. 그냥 삶아 먹어.
그러니까 이것도 맛있는데 선별을 했을까요?
응. 알, 이거 알꼴뚜기야. 삶으면 알이 이렇게 막 부풀어 오르는 애야. 이게 다 알이야. 응.
어,
응. 무쳐 먹어도 되고 젓다 먹어도 되고. 이만 칠천 원.
선어 매장들이 끝나면 활어 매장들이 연결됩니다.
금방 빼놨어요. 그럼 이건 얼마인데요? 이거요 육만 원짜리인데 사만 원만 줘요.
이건 몇 킬로나 나가나?
삼 킬로가 나와요.
이 킬로?
방금 죽었다고 참돔 찍은 거를 보여주시는데 좀 안 좋아 보였습니다.
근데 어째 죽었대요? 지금 여기서 팔복에다 딱 내려져갖고 내린 상황.
큼지막한 해삼이 정말 맛있어 보였습니다.
이거는 만 오천 원짜리, 이거는 만 삼천 원짜리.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만. 소라가 삼촌. 고기하고 풀려.
와, 이거 엄청 크다.
아니, 큰 거야.
와.
일 킬로그램에 세 개 정도 올라갈 만한 사이즈네요. 알도 꽉 차 있는 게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 활어 쪽 매장들은 생각보다 종류는 많지 않았습니다.
낙지는 일 킬로그램가 삼만 원이에요.
일 킬로그램 삼만 원.
키로로.
이만인 거잖아요.
아까 봐놨던 갑오징어 구입하러 왔습니다.
손질해봐. 그럼 얼마나 좋은가 알아.
이거 하나 해주세요.
네, 이거 손질이요?
예.
자, 이거 자 주세요. 돈 오천 원을 일단은 삼촌 여기 넣어줘.
손질은 내장과 갑부분만 떼어주더라고요.
엄청 두꺼워.
어, 두꺼워. 빵빵해.
집에서 중량 체크해보니 사 점 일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응.
이 이런 생각이 나는 거는 응, 잘 샀어.
예, 그 광택이 나네.
눈과 이까지 떼주면 더 완벽한 손질이지 않을까 하네요. <laughs> 이제 어떤 거를 살까요? 근데 사장님, 뭐가 그렇게 재밌으세요?
다 살아있어. 아버지가 물 좋은 거 가져가셔.
키로에 만 원.
자, 이게 일 킬로그램예요.
아유, 겁나게 많네.
아까 봐놨던 우럭 사려고요.
얘 자연산이에요?
예, 자연산이지. 여기 자연산 아닌 건 없어요. 라보스도 자연산인데.
키로에 만 원씩이에요?
예.
피만 빼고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집으로 가져가야겠습니다. 집에서 보니 다행히 충은 없더라고요. 고르고 있는데 옆분이 이 킬로그램 사가시네요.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렇게 하면 넘어. 아, 안 돼, 안 돼. 빼, 빼야 돼. 한 마리. 한 마리. 미쳐서 안 돼요. 응. 이거, 이것도 넘었어. 아니, 그냥, 그냥 가져. 다쳐!
골라보려다 사장님한테 혼났습니다. <laughs>
이건 아랫놈 하나도 없어요. 몇 킬로?
그거 세 개 한번 달아줘 주시겠어요?
이 킬로예요, 얘.
이게 이 킬로예요?
집에 와서 재보니 네 마리 이 점 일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 옆에 다른 분은 큼지막한 민어회를 사가시네요.
어, 미,
이거는 이제, 이거는 횟감 아닌 거. 이거는 육, 이, 횟감 그거 십일만 원짜리.
인가 보다. 요거는 횟감이에요.
이건 구만 원짜리. 응. 이건 횟감 아닌 거.
이거 꽃게는요?
이십일만 원이에요.
우와.
아구 세 마리 손질한 거 만 오천 원. 삼치 두 마리 이만, 오만 오천 원.
어,
진짜 싱싱하지. 수조기 요거 몽땅 하면 요거 삼만 오천 원.
수족이 신선해 보이더라고요.
싱싱하잖아요. 조금 전에 나온 거예요. 눈, 눈이랑 보셔. 딱딱딱합니다. 요거는 만 원. 문 깔고 조려 잡숴. 백조기만 조려 잡숴도 만 원치다. 요것도 만 원. 요거는 황망둥어래. 예, 이거 요 째갖고 살짝 말렸다가 고추장 해갖고 요게 요 장어 같아, 장어.
음, 어,
지난 대천항편에서 먹어봤던 등가시치입니다.
아구도 만 원. 아구 만 원 가져가셔. 나 손질 해드릴게.
<laughs>
내가 손질하는데도 이것도 이천 원 달라 그래. 빛깔 보시면 알지. 오늘 나온 거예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아까침에 만 원이면은 뭐 오늘 푸죠, 푸죠. 자,
여기 낙지 가격도 좋은데요.
제가 키로당 이만 원 내가 드려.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씩.
어, 괜찮네.
어? 살아있는 거예요. 몇, 한 두 마리만 조사갖고 기름장 찍어 잡숴봐.
뭐 키로에 사만 원씩.
키로에 사만 원.
여기 있는 거 깔딱깔딱거리는 거 꺼내놓고 파는 거예요. 오만 원짜리.
이 키로에 한 두 개, 뭐 그 정도밖에 안 되죠.
예, 두 마리 반, 뭐 좀 적은 것들은 세 마리까지도 올라가고.
꼴뚜기도 맛 좀 보려고 일 킬로그램 만원에 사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허땡땡 백반기행에 나온 예산 맛집에 들려봤어요. 민물새우 김치전과 어죽이 유명한 곳이죠. 맛있기는 한데 민물새우의 감칠맛보다는 인위적인 단맛이 나네요. 어죽이 나왔습니다. 국수 면발과 함께 후루룩 떠먹는 스타일. 근데 붕어는 저랑 안 맞는 듯합니다. 예산에 왔으니 출렁다리도 보고 가야죠. 으이샤 으이샤. 근데 진짜 출렁대네요. 오, 가운데 부분은 뚫려있네요. 예당호에서 잡는 붕어가 어죽에 들어가는 거겠죠?
위쪽으로 쭉 올라가 보면 출렁다리 전체와 예당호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예산 출렁다리를 끝으로 오늘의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안녕.